안녕하세요 여러분, 갈릭입니다. 친구 둘이 집들이를 오거든요, 서울에서. 그래서 이제 집들이 음식을 준비를 할 건데 장을 좀 덜 봤어요. 친구들이 한 세네 시쯤 어중간한 시간에 와서 일단은 디저트를 먹고 조금 놀다가 저녁을 먹을 거거든요. 일단은 떡이랑 케이크 이런 것도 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메인 메뉴 재료도 조금 장을 봐야 돼서 지금 얼른 나갔다 올 겁니다. 뭐가 할 말이 그렇게 많아, 라리야? 그래서 오늘 아침에 청소 싹 하고 부모님 오셔가지고 뭐 좀 고쳐주시고 지금 굉장히 정신이 없었어요. 장을 보고 오겠습니다. 지금 최소 세 군데 가야 돼요. 갑시다. 마트 오케이. 떡도 오케이. 케이크도 오케이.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밥을 안 먹었거든요. 그래서 떡을 하나 먹으려고요. 예전부터 궁금했던 떡이 이 떡이에요. 단호박 말이 떡이래요. 요거랑 술떡. 커피도 타왔고요. 잘 샀다. 넌 안 돼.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왜 유명한지 알겠다. 여기 유명한 떡집에서 산 거거든요. 여기가 별로 달지 않네요, 생각보다. 이 비주얼만 보면 엄청 달 것 같잖아요. 근데 별로 안 달아. 음, 자극적이지 않은 삼삼한 맛이 있어요. 맛은 있어. 얼른 영상을 올리고 오겠습니다. 저는 내일 친구들이 올 거라서.
친구들이 올 거라서 집들이 짜란! 지금 올렸습니다. 저는 이제 육수를 만들어야 됩니다. 어? 곧 오겠네? 오늘 메뉴가 매운 순대볶음이랑 밀푀유 나베거든요. 그래서 육수를 미리 만들어 놓겠습니다. 건표고버섯, 다시마, 멸치. 안녕! 안녕, 야, 고생했어. Good morning. 엄청 재밌게 놀았어요. 진짜 새벽까지 루미큐브를 했네. 스킨케어를 할 것입니다. 제가 요즘 계속 쓰고 있는 스킨케어 제품을 보여드릴 거예요. 아마 여러분도 최소 두 번은 봤다. 먼저 프리엔제 안젤리카 토너. 요만큼? 지금 제가 이사 오기 전부터 썼으니까 한 세 달 넘게 썼는데 지금 요만큼 반 정도 썼어요. 요거는 물처럼 흐르는 제형이 아니라 앰플형 토너인데요. 점성이 있다 보니까 그런 쫀쫀함이 보습감을 되게 잘 채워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름에는 가볍게 토너랑 크림만 쓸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는 이 토너를 한 두세 번 레이어를 해줬거든요. 이 토너 이름이 안젤리카 토너잖아요. 이 제품 안에 안젤리카 콤플렉스가 들어가 있는데 안젤리카가 민감 피부 진정이랑 보습에 아주 효과적인 그런 허브래요. 이거 되게 쫀쫀하고 굉장히 순하고 촉촉한 느낌이에요. 제가 한창 여름에 말씀드렸는데 제가 여름, 올 여름에 피부가 오히려 더 건조해지면서 보통 여름엔 스킨케어를 좀 가벼운 걸 쓰는데 저는 오히려 보습 진정 위주의 제품들을 찾아 썼거든요. 여름부터 쭉 썼으니까 도움이 많이 됐고요. 오히려 지금은 여름 때보다 피부가 더 촉촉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얘는 저자극 약산성 토너입니다. 피부 자극 테스트 통과한 저자극 토너이니까 피부에 딱 닿았을 때 바로 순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자극이 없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민감 피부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할 제품은 루에다 하이드로 세럼입니다. 요거는 두 통째예요. 첫 번째를 다 쓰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드려서 흡수해줍니다.
여기가 더 빛이 좋네. 마지막 스킨케어 프리엔제 아줄랑 캄크림. 얘도 두 통째예요. 여기 한 통을 싹싹 열심히 긁어 쓰고 며칠 전에 새로 오픈을 했습니다. 요거는 수분 진정 크림. 진정 효과가 좋은 아줄렌 성분을 포함했어요. 이게 살짝 보라색을 띠는데 그게 아줄렌 성분 본연의 색상이고 따로 인공 색소나 향료는 첨가되지 않았습니다. 발림성도 좋고 마무리감이 굉장히 촉촉한 제형이에요. 그러니까 토너도 그렇고 캄크림도 그렇고 제가 건조한 시기에 가장 많이 찾는 그 되게 기본적인 제형들입니다. 어, 건성분들이 딱 좋아하실 만한 그런 제형이에요. 근데 이게 또 유분기가 많다기보다는 수분에 굉장히 집중된 느낌이라서 지성분들은 토너 쓰고 바로 이 제품만 발라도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좀 건성이신 분들은 어, 중간에 수분 세럼 하나 정도 추가해서 발라주시면 피부에 수분이 빵빵하게 차오른 듯한 굉장히 충만한 느낌이 있어요. 여기에 피부 장벽 특허 성분이 있다고 하는데 정말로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오랫동안 촉촉해요. 크림 역시 똑같이 피에이치 오 점 오 마찬가지로 피부 자극 테스트 통과한 저자극 제품입니다. 제가 정말 스킨케어는 순하고 좀 기본에 충실한 그런 느낌들을 좋아해서 그런 제품을 많이 씁니다. 살짝 메이크업하고 올게요. 종종 언니 뭐 몇 초에 뭐 바르신 거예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의 기억을 못해서 오늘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삐아 럭키 샤인 틴트 돈방석 안질상, 그리고 그 위에 비유붓게 발라주었습니다. 이게 제가 립스틱을 확실히 좋아하는데 립스틱은 아무래도 뭐 먹고 나면 금방 지워져가지고 이런 틴트랑 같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슬슬 토루 산책을 갔다 와야겠어요. 그리고 주말 내내 너무 자극적인 걸 많이 먹어가지고 오늘 좀 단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가끔 하면 몸에 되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디톡스가 되니까 오늘 해보려고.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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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러와. 아, 내가 밥을 안 먹어서 힘이 없구나. 오늘 단식하면서 독소가 짝짝 빠져나갔으면 좋겠네요. 응. 까꿍. <laughs> 토르. 날씨도 선선한데 뭐 이렇게 헥헥대. 적당히 뛰어야지.
이웃분에게 호박을 하나 받았어요. 요런 호박은 뭘 해먹어야지 제일 맛있지? 한번 고민해봐야겠습니다. 이쪽 집에서 호박 받고 이쪽 집에 주인분이 오셔가지고 또 잠깐 얘기하고. 빨래 할까? 레디? 저 이웃분이 잠깐 밤 주스러 갔다 오자고 해가지고 얼른 갔다 올게요.
아니, 어, 저기 한 거는 버려, 썩은 거는 주지 마.
아, 이게 이런 떨어진 거 주면 되는 거죠? 네네네. 네.
이렇게 그냥 벌려도 된다, 이렇게?
아.
갑자기 밤을 줍고 왔네요. 아, 힘들어. 제가 저희 본가에도 밤이 많은데 밤은 벌레를 진짜 조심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미리 다 씻어놓고 이웃분 말씀이 김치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더 맛있어진대요. 그래서 조금은 삶고 조금은 김치냉장고에 보관하는 걸로. 알았어? 이게 밤이야. <laughs> 여러분, 제 앞에는 지금 삶은 밤 이거 깔려고요. 지금 오후 여덟 시거든요. 제가 어제 저녁 아홉 시에 단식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전 내일 열두 시에 밥을 먹을 예정이란 말이죠. 생각보다 힘들진 않거든요. 지금 식욕이 없어서. 근데 힘이 없고 배가 고프긴 고프죠. 내일까지 버틸 수 있을까? 오늘 일찍 자야겠다. 이거 네가 먹는 거 아니야. 기다려봐, 이거 잘라서 줄게. 알았다고. 네가 그렇게 한다고 내 칼질이 더 빨라지지 않아. 알았다고 했다. 자자자자. 밤이 되게 노랗다. 맛있게 생겼어. 내일 일어나서 이게 처음에 딱 먹을 때는 견과류 같은 거 몇 개 먹는 게 좋대요. 그래서 집에 잣이 있으니까 잣이랑 밤 조금 먹고 토마토 수프를 만들어서 먹어야겠다. 야채 넣고 해가지고. 아니면 사실 이거 그냥 잘라서 숟가락으로 퍼먹어도 되는데 조금 깎다가 귀찮으면 그렇게 해야겠다. 근데 너 먹을 거면 내려가서 먹고 부시러기 같은 거 흘리지 마.
그 광경으로 인해 우리 천사들은 힘이 솟느니 누구도 천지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 남자는 너무도 훌륭하여 한때 세계라 불리는 것을 만든 적도 있었습니다. 지금 그가 서성이는.
과일은 하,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첫 끼 먹는 거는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생각보다 아무렇지도 않아요. 지금 열두 시 반이거든요. 별로 힘들지 않아. 오히려 어제 저녁에는 좀 두통이 있었는데 지금은 괜찮네요. 그리고 기분 탓인지 피부가 좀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음. 저 지금 컨실러만 흉터에 바른 거거든요. 다른 거 안 발랐는데 피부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어제 깐 밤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너도 먹으려고 왔죠? 으악! 잘 먹겠습니다. 짠. 음.